그 다음에 또 뭐 있을까요? 연애운이겠죠? 그럼 여자가 어, 스물넷이 연애운을 보는데 문제가 있어요. 이게 <clears throat> 남자도 없잖아요? 이게 남자라고 본다면 남자를 이렇게 할, 할 남자가 없어요. 연애운이니까. 어, 그래서 나예요. 그냥 나와 나에 대한 애착. 어, 어떤 식으로 드러나냐면 이기적으로 드러나겠죠? 근데 그걸 이기적인 사람이다 이렇게 보시면 안 돼. 그러니까 그렇게 말하면 안 돼. 이해는 그렇게 할 수 있어도 우리가. 자, 음, 남자를 좋아하고 진심을 털어놓는 걸 좋아해요? 나를 좋아하고 내 실속 있는 걸 좋아해요?
나를 좋아하고 내 실수를
음. 그럼 남자한테 마음을 줄 수 있나요? 남자랑 진짜 깊이 사랑할 수 있나요? 안 되죠. 뭐는 돼요? 거래는 되죠. 남자가 십을 줬어. 돈을 쓰네, 남자가. 네. 그럼 난 얼마 쓸 수 있어? 일, 이? 이 정도 쓸 수 있어, 없어요? 예, 예, 이렇게는 쓸 수 있잖아요. 또 이, 이런 시간을 내줄 수 있어, 없어요? 가능하죠. 왜? 십이 들어오니까. 또 다른 말로 해볼게요. 이 사람이, 이 사람이, 남자가 이 사람을 좋다고 해요. 좋아해. 난 너가 좋아. 이렇게 해서. 그럼 이 사람은 나도 좋아 될까요? <laughs> 그게 안 되겠죠. 그럼 어떻게, 어, 좋아 그러면 어떻게 해요? 근데?
아,
<laughs> 뭐 어쩌라고. 뭐 이런 거야. 약간.
그래서
그래서 뭐 난 이게 좋은데?
음.
나, 내가 좋은데? 네가 나 좋아도 난 상관없는데? 난 이게 좋은데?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이에요. 네, 자기의 혹은 자기의 어떤 현실적 기반, 또 어떤 자기 가치를 유지하고 자꾸 안 주려고 그러고, 그리고 또 이런 게 있어요. 안 뺏길라 그래. 그러니까 머릿속 뇌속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 남자가 와서 나를 흔들고 뺏어간다고 생각해요. 네, 그 <laughs> 약간, 약간 뭐라 그래야 될까? 자기 스스로를 약간 이 상품화한다 그래야 되나? 예. 그러니까 남자가 와서 <laughs> 자기를 흔들고 따간다고 생각해야 되나? 예, 그런 쪽으로 좀 이렇게 좀 많이 방어적이에요. 예, 그렇기 때문에. 그래서 안 뺏기려는 거예요.
대사가 그런 게 있어요.
맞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뽑는 거죠. 예.
어, 그래서 사고방식이 이 여자는 거래로 이루어져 있고 어떤 현실적인 걸로 이루어져 있어요. 그래서 남자가 진심이고 뭐 그런 건 하나도 안 중요해요. 나한테 어떻게 하냐 이게 중요하고, 잘 했을 때 뭐 봐서 할 마음도 있어, 이런 정도로 보시면 되고. 네. 그럼 연애운이 어때요? 좋은 남자 만날 수 있죠. 어떤 남자 만날 수 있어요? 예? 부자. 아니, 나한테 이득인 사람은 만날 수 있어요. 근데 부자는 못 만나요.
아,
어떤 미친 부자가, 예, 이 여자한테 십 주고 이 여자 그 과실 뺏어오려고 그러겠어. 그 이게 뭐라고? 부자 눈엔 이게 뭐로 보여? 쓰레기. <laughs> 그러니까 이걸 부자를 만나, 돈 많은 사람을 만난다로 보지 마시고 단계를 좀 낮춰보면은 뭐예요? 그냥 잘하는 사람, 그죠? 이 사람한테 멍청해가지고 헌신하는 사람, 여자 보는 눈이 없는 사람, 또 돈을 막 쓰는 남자, 되죠? 뭐 사업해서 한 달에 이천 벌어요. 이게 예뻐. 그래서 못 모르고 막 잘해줘. 언젠가는 나 잘, 잘할 줄 알고. 그럴 수 있잖아요. 그죠? 쉽게 말씀드릴게요. 연애 기간이 짧을 수 있어요. 음. 음. 모든 사람은, 그쵸, 소통하고 인정받고 이런 것들을 원하는 마음에 남남 잘하죠. 누가 그 누가 퍼주는 걸 좋아해서 퍼주는 사람은 쉽지 않죠. 흔치 않고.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진짜 커뮤니케이션이 좀 잘 안 되겠죠. 그래서 연애운을 뽑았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통변 중에 첫 번째가 뭐예요? 쉽게 마음 줄 마음이 없어요.
음.
호락호락한 분이 아닌데 이거. 예. 철옹성이라고 들어봤어요? <laughs> 혹시 알고 있어? 무슨 말인지 철옹성? 음. 스물하나야. 그러면. 음, 철벽녀 알죠? 뭐. <laughs> 아닌데 저 철벽 아닌데. 그럼 노라는 줘. 어디서?
맞아요.
음, 그 풀어놔. 개, 개처럼 이렇게 풀어놔 앞마당에. 근데 어디 안 들여?
한 번씩.
집안은 안 들여. 이렇게 이미지화 하시면 돼, 이것들을. 그죠? 얘가 항상 우리를 치고 들어와요. 항상 반박해. 뭐, 저 안 그런데요? 저 아닌데요? 전 모르겠는데요? 이런 식으로. 왜? 자기를 잘 모르니까, 누구나. 그래서 그 설명해 줄 수 있는 어떤 소스들도 갖고 계셔야 돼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연애를 안 하는 게 아니에요. 앞마당까지는 오케이. 그 다음에 앞마당에서 집으로 드리는 거는 한 삼억 오천 마리 중 한 마리? 예, 그 정도는 집에 드릴 수 있겠죠. 예, 근데 나머지 삼억 사천구백구십구 어떻게 돼요? 도살장, 예, <laughs> 어, 동나래, 뭐, <laughs> 예, 안 돼요. 그래서 거의 안 되는 쪽으로 보시면 돼요.